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십육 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팔십오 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교독하고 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이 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칠 절입니다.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으니 그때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멘. 예, 계속해서 열왕기의 말씀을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 여러분이 보셔서 알겠지만 에, 이 열왕기의 구조가 에, 북이스라엘 왕들을 살펴보았다가 또 남유다의 왕들을 살펴보고 또 계속해서 왕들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살펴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예, 그리고 왕들의 숫자가 적지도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이 한 열아홉 명, 남유다가 약 이십 명, 거의 이십 명 가까운 왕들의 내용들이 남과 북을 왔다 갔다 하면서 기록이 되어 있고, 게다가 말씀을 읽다 보면 그 당시에 뭐 남쪽 왕들의 이야기를 하면서도 북쪽 왕이 누구였는가를 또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왕들이 뭐 굉장히 어, 선하고 또 늘 하나님 앞에 순종적인 왕들도 아니고 범죄하고 또 악을 행하는 그런 왕들의 이야기가 계속 기록이 되죠. 아마 여러분들 말씀을 읽으면서 예, 조금 헷갈리기도 하고 예, 어떤 면에서는 좀 불편한 마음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을 왜 이렇게 예, 복잡할 만큼 반복되는 왕들의 이야기, 그 왕들의 실패한 이야기들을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열왕기를 읽으면서 또 역대하를 읽으면서 역대기를 읽으면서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땅의 임금들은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뭐 머리가 좋고 선해서 말씀대로 살아간 왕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은 연약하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진짜 왕, 우리가 섬길 온전하신 왕은 하나님뿐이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읽으면 조금은 복잡하지만 우리가 중심을 잡고 말씀을 읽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다 보면 한 가지 분명한 특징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좀 보시면 예, 항상 예, 본래 그 당시의 왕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 그 비교 대상을 예, 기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이야기는 예, 유다의 왕인 아마샤의 이야기인데요. 삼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게 단순해 보이는 말씀처럼 보이지만 이 아마샤라는 왕을 평가할 때에 어떻게 보면 기준이라고도 할 수 있고 비교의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가 세 명이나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느냐 중요하죠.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누가 나오냐면 조상 다윗 같지 않았다. 세 번째로는 그의 아버지와는 어땠느냐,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 삼 절을 좀 잘 보시면 예, 여호와 보시기에는 정직했는데 다윗 같지는 않았다. 예, 그러면 누구의 기준이 더 높으신 것 같습니까? 높은 것 같습니까? 착각이 될 만큼 예, 성경이 기록을 하죠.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직했는데 그럼 예, 다윗만큼은 같지 않았으면 다윗의 기준이 더 높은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 온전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아마샤는 하나님 보시기에 좀 정직하게 행하려고 했던, 그런데 다윗과 비교해보면 형편없다. 예, 이 정도의 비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럼 완전했느냐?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다윗이 선한 왕으로, 온전한 왕으로, 그리고 하나님 열심히 섬기려고 했던 왕으로 비교의 대상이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북이스라엘은 어떨까? 이게 지금 남유다 왕의 이야기니까요. 내일 본문이지만 조금 앞으로 가셔가지고 이십사 장을 좀 가서 보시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이 세, 이 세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또 기준이 나와 있죠. 거기 보면은 누가 나와 있냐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이게 누구냐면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이게 북이스라엘 왕들도 한결같이 죄를 범하는데 그들에게도 누가 있냐면 비교 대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왕, 그 왕이 행한 것처럼 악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남유다 왕은 누구랑 비교가 되고 있습니까? 다윗과. 북이스라엘 왕은 누구와 비교가 되냐면 여로보암 왕과 비교가 됩니다. 그런데 비교의 내용은 완전히 다르죠. 예, 다윗은 얼마만큼 하나님을 잘 섬겼느냐, 그런 왕으로 비교가 되고, 여로보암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느냐 라는 왕으로 비교가 됩니다. 그 간격도 상당합니다. 이 지금 아마샤가 통치하던 시대를 기점으로 다윗 왕은 약 한 이백삼십 년 전의 왕이고, 여로보암은 한 백오십 년 정도 전의 왕입니다. 참 많은 시간이 흘렀죠. 그런데 계속해서 왕들에게 비교의 대상이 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잘 섬겼냐 섬기지 못했느냐의 기준으로 제시가 되고 있는 그런 왕들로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보면 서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 말씀을 길게 설명을 하고 있는 이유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평가가 될까? 예, 뭐 쉽게 말하면 뭐 여러분의 가정일 수도 있고 또 우리 면류관교회라는 교회 공동체에서도 어, 마찬가지죠. 결국 우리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예, 다 교회를 떠날 사람들인데 다 하나님 나라에 갈 거니까요. 시간이 지난 이후에 뭐 지금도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누구누구는 어떤 사람이었다 라고 말을 할 때 그 기준이, 야, 그분은 참 신앙생활을 잘했지, 본받을 만하지 라는 기준으로 이야기가 될 건지, 아니면 아휴, 그렇게 신앙생활은 안 되지 라고 하는 사람으로 기억되어서 비교가 될 것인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그 부담감이 훨씬 큽니다. 어떻든지 간에 교회 연혁에 보면 여러분의 이름도 등장을 하지만 제 이름이 몇 대와 몇 대 담임 목사, 그리고 그 행적들이 쭉 이제 해년마다 기록이 되거든요. 그것을 정리하고 또 기록할 때마다 이제 한 해 한 해 어떤 사람으로 기억이 되고 있는 건가, 어떤 담임 목사, 어떤 목사, 뭐 성도들, 성도님들 앞에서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여호와 보시기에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이 되고 있는가 하는 그런 모습들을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면 사실은 참 신앙생활 하는 것이 하루하루가 그냥 뭐 치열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들이 다 쌓여서 결국에는 우리의 인생에 대한 평가가 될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하루하루를 돌아보게 되는 그런 아침을 또 맞이하게 됩니다. 그 주제를 좀 잠시 뒤로 하고 조금 더 아마샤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예, 아마샤는 그럼 어떤 왕이었을까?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좀 정직히 행했지만 그 수준이 다윗과는 같지 않았고, 그리고 아버지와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좀 아버지처럼 살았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는 건데 어떤 모습이었을까를 좀 간단히 정리해 봅니다. 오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치를 그래도 잘한 왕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그 중에 하나가 한 사건을 이제 기록을 하는데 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자기 아버지를 죽인 이제 어, 정적들을 제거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서도 무엇을 기준으로 삼냐면 육 절 말씀 보니까 모세의 율법을 기준으로 삼죠. 그래서 이 아버지의 죄나 자식의 죄 이것을 연결시키지 않고 각자의 죄에 맞게 처벌을 했다 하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그래도 살려고 했던 왕이죠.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에돔 사람들을 물질러서 또 어떤 일정한 나라의 힘을 또 보여주는 대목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나만 하면 참 좋은 왕처럼 보여지는데 예, 그의 또 마지막은 그렇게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좀 나라가 잘 되어가니까 이 왕이 좀 교만해져 가지고 예, 같은 동족이라고 할 수 있는 북이스라엘 예, 이 왕과 전쟁을 하게 되죠. 쉽게 말하면 야 한번 싸워보자, 맞짱 뜨자, 뭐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이 그러지 마, 그냥 너 지금 잘 살고 있으니까 거기서 멈춰, 이렇게 권면을 이제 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싸움을 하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뭐 다 읽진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 안에 있는 왕궁에 있는 곳간들이 열려지고 그 안에 있는 보물들이 이제 북이스라엘로 빼앗겨져 가는 그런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북이스라엘 왕이 이 아마샤에게 권면했던 십 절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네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해졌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정확한 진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에돔을 쳐서 승리를 해보니 어, 우리가 힘이 있네? 그러면 북이스라엘도 올라가자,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왕이 야, 그러지 마, 너 교만해진 거야. 그 뒤에 나온 이야기를 보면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이 말은 네 영광이 너에게 족하니까 그만 멈춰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멈추지 않고 결국 싸웠다가 큰 망신을 또 국가적인 아픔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불완전한 모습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일정한 수준의 통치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는 온전하지 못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미 살펴봤듯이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할 수 없는 왕의 모습, 그리고 또 한 명의 기준을 삼는다면 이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또 영적인 존재가 아니십니까? 근데 굳이 그렇게 하나님까지 가지 않고 눈에 보이는 한 사람을 대상으로 해도 턱없이 부족한 왕으로 그렇게 기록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던 것이죠.
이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야, 그러면 나는 오늘 하루하루를 뭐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의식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살겠습니까? 한 가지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하루하루는 결국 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우리의 인생이 되고, 그 인생에 대한 평가가 하나님 보시기에 또 사람들 보기에 어떠어떠했다라는 기록으로 어떻든지 간에 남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물론 그 사람이 교회에 다녔어? 아마 이렇게 생각되고 잊혀져가는 인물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성도를 바라실까? 이 생각을 좀 오늘 아침에는 하면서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되 그냥 그 하루에만 연연하지 말고 그 하루를 다 모아서 우리의 인생이 된 이후에 하나님 보시기에 또 교회적으로 또 다른 누군가가 우리를 바라볼 때, 그리고 또 우리 가족 식구들이 또 나를 바라볼 때, 우리 부모님은, 우리 성도님은, 또 나는 이렇게 어떤 평가를 받을지 바라기는 하나님 보시기에 오늘 다윗처럼 좋은 기준으로, 야 그래 저렇게 신앙생활 해야지 라는 귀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잘 서서 우리 후대에도, 우리가 이 땅을 떠난 이후에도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기억되고 또 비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 우리를 평가하시겠지만 그 평가가 결국 하나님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떠난 이후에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또 귀하고 복되게 남기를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신다 하는 사실을 오늘 이 다윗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비교 대상이 되었던 여로보암 왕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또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시선에서 복되고 아름답고 또 항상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런 귀한 사람들로 잘 기억될 수 있는 그 날을 위한 또 오늘 한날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사랑의 하나님, 무려 이백삼십 년의 시간이 지나고 백오십 년의 시간이 흘러갔지만 남유다의 다윗도 북이스라엘의 또 여로보암도 훗날에 등장하는 많은 왕들의 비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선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왕으로, 그리고 여로보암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왕으로 그렇게 비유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서 또 공동체 가운데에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 것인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모습을 겸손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어진 시간에 날마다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을 잘 섬겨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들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귀한 본을 보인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을 그렇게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있는 많은 이웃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잘 섬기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하오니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기도에 응답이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출타한 성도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셔서 귀한 소식 서로 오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이 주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